수능특강 영독 일 강의 육 번 함축의미 추론 문제고, 자, 뭐를 우리가 찾아줘야 되냐면은 이 윗문장에 something outside of me has given shape and definition to something inside. 자, 여기가 지금 문장 안에서 함축하고 있는 의미를 찾으라는 거지. 뭐 해석을 해보면은 나의 바깥에 있는 무언가가 어떤 형체와 정의를 부여했다라는 거야. 내 내면에 있는 무언가에게. 자, 근데 뭐 이거를 우리가 여기서 알 수는 없고 문장으로 들어가 볼게. 자, if I feel pain, 내가 어떤 고통을 느낄 때, or even a vague form of malaise. 우리 malaise가 밑에 보니까 으스스한 느낌 그러는데 그냥 약간 불안감으로 보면 돼. 자, vague 동사는, 아, vague 형용사는 그 모호한이지. 내가 어떤 고통을 느끼거나 심지어는 불안, 불안감인데 뭐 모호한 형태의 불안감을 느낄 때 I need to communicate. 나는 전달할 필요가 있는 거야. 자, 우리 여기서부터 간접 의문문인데 괄호 묶으면은 우리 what blah blah like 물어보는 게 어때 표현이거든. 그러니까 이거 꼭 like를 써야 된다 이거는. 예를 들어서 그 사람 어때? 그러면 그 남자 어때? 그러면 what is he like를 물어보거든. 이거는 그냥 how로 바꾸면 like를 없애면 돼. How that feel 이렇게 how that feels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 그러면 내가 불안감이나 어떤 고통을 느낄 때 나는 전달을 할 필요가 있는데 그 느낌이 어떤 것인지를 전달해야 되고, 자, and to do that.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 that은 앞에 나오는 문장을 받아주는 대명사야. 그렇게 하기 위해선 I need to use. 나는 사용할 필요가 있는 거지. 자, 뭐를 사용하냐면은 표현이라는 방식을 사용해줘야 돼. 자, that부터 괄호 열면 outside of my sensations에서 여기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앞에 있는 지금 모두를 꾸민다. 이 모두를 꾸미니까 여기 are이 와줘야지 expression을 맞춰서 is를 쓰면 안 되는 거야. 자, 어떤 표현의 방식을 어떤 표현의 방식이냐면은 내 우리 sensation이 감각이잖아. 그치? 나의 감각의 외부에 있는 표현의 방식을 사용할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 볼게. 내가 아프거나 불안감을 느끼는 건 전부 내 내면의 일이잖아. 근데 내가 그거를 표현을 해야 돼. 내 느낌이 어떤 건지. 내 예를 들어서 뭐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를 할 때에도 내가 표현하는 방식은 나의 외부에서 하는 거지. 내 내면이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말로 하는 것도 외부로 뱉는 거니까. 그렇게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자, so 그래서 you might ask me. 너가 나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다라는 거야. On a scale of zero to ten. 자, 우리 영에서 십까지의 척도 중에 how bad is the pain? 야, 그게 얼마나 그 통증이 심각하니? 라고 물어볼 수 있대. 예를 들어 볼게. 그러니까 이게 뭐 의사, 의사와 환자의 situation 생각해도, 아, 너 영에서 십까지의 척도에서 너 그러면은 그 중에서 네 통증은 얼마나 심각해? 그러면은 내가 그걸로 하나 팔 정도, 칠 정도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나의 감각의 외부 표현으로 내가 나의 어떤 그, 그 feeling에 그걸 지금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At that moment, 그러면 그 순간에 I am being asked to. 자, 우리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싹 지워볼게. 그럼 여기 수동구조야. 나는 자, 우리 뭐뭐 be asked to, to 부정사 쓰면 뭐뭐 하도록 요청받다잖아. 근데 이렇게 being을 싹 집어넣으면 그건 진행형 수동태가 돼서 나는 그러면 그 순간에 요청을 받고 있는 것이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이 and에서 attempting이 attempted로 들어가면 안 되고 얘가 being과 병렬이다. 그러니까 지금 시도받는 게 아니라 나는 요청을 받고 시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병렬이 들어가니까 ing로 병렬이 이루어줘야 돼. 자, 전부 to부정사에 어디가 걸리냐면은 translate가 걸려있는 거 to를 꼭 써줘야 되겠지. 그러면 그 순간에 나는 translate 하라고 요청을 받고 있는 거지. 그리고 translate 하도록 내가 시도를 하고 있는 거거든. translate이 뭐 우리가 전환하다 이런 뜻인데 A를 B로 전환하다 할 때 전치사 into를 가져온단 말이야. 그러면 그 순간에 나는 an individual experience, 내 개인의 경험을 something socially knowable, 사회적으로 알 수 있는 것으로 내가 전환을 하려고 하라고 요청을 받는 거고 전환을 하려고 내가 시도를 하고 있는 거겠지. 아까 위에 나왔던 야 십에서 영에서 십까지 척도에서 너는 얼마나 아프니라고 얘기를 했을 때, 물어봤을 때. 자, 그리고 이제 thing, 우리 something으로 끝나는, thing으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 수식이 뒤에서 오는데, 이렇게 socially라고 사회적으로 알 수 있는이라는 요 형용사 구가 뒤에서 이렇게 수식을 해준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어, 내가 병원 가서 아, 아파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 그러면 의사 선생님한테 내가 어떻게 표현을 해줘야 돼. 얼마나 아픈지, 그치? 뭐 그거를 지금 영에서 십까지 척도를 말해봐라. 그러면 내 개인의 어떤 경험을 이렇게 사회적으로 알 수 있는 척도로 내가 전환을 시켜줘야 된다라는 얘기거든. 자, 그걸 다시 말하면 something outside both me and you. 자, 나와 너 외부에 있는 무언가야. 그러니까 지금 물어보는 너랑 나랑 둘 다 외부에 있는 어떤 이런 숫자 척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나의 어떤 통증이나 나의 feeling 같은 것을 이렇게 전달해 줄 수 있다라는 거지. 자, in making that translation, however. 자, 근데 그런 전환을 하는데 할 때, 할 때 그러나 I may also modify the original sensation. 자, 우리 modify가 수정하다니까 나는 또한 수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 원래 어떤 첫 번째, 원래의 어떤 그런 나의 어떤 감각들을 수정을 할 수가 있대. 자, 이렇게 I say, 내가 이렇게 말한대. 아, I think it's about a five. 아, 내 생각에 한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and you then say, 네가 이렇게 말한대. Well, that is reassuring. 야, 그거 좀 안도가 되는구나. 자, 여기다 reassured 쓰면 안 되고, 그걸 내가 지금 그것이 안도를 받는 게 아니라, 아, 그게 좀 안도가 안도시킨다 표현으로 이 현재 분사 들어가죠. 아, 그거 좀 안도가 되네. 왜냐하면 last week, 지난주에 you thought it was an eight. 너는 한 그 정도가 팔이라고 생각을 했었잖아. 이랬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니? I might then re-experience. 나는 아마 그러면 재경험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 My condition, 내 상태를 in relation to, 뭐뭐와 연관지어서지. 자, this new depiction. 이 새로운 묘사와 연관지어서. 이 새로운 묘사가 뭐야? 아, 내가 저번에 지난주에는 팔이라 그랬는데 아, 지금은 오 정도 됐다라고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나는 나의 원래의 어떤 그 sensation, 감각이 좀 수정되는 거지. 팔에서 오로. 그러면 나는 이렇게 새로운 어떤 묘사와 연관지어서 나의 상태를 또 다시 경험하게 돼. 아, 내가 오 정도로 좀 나아졌구나. 이렇게 내가 경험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as such, 그래서 something outside of me, 자, 나의 외부에 있는 것이 has given shape and definition to something inside, 내면에 있는 무언가에게 어떤 shape, 형태와 definition, 정의를 부여하게 되는 거겠지. 자, 그걸 찾아줘야 된단 말이야. 자, 한번 내려가 볼게, 밑에. 자, 또 그, 아, 다시 한번. 자, 그럼 위에서 내 내면에 있는 게 뭐야? 아까 나의 어떤 통증, 그치? 뭐, pain, 고통, 그치? 뭐, 불안감. 자, 이런 것들을 내가 지금 나의 외부에 있는 것이, 외부에 있는 게 아까 뭐였어? 이렇게 숫자로 돼 있는 거잖아. 그치? 숫자라, 여기서 이제 숫자라 나왔어요. 숫자로 표현을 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내려가 볼게. The degree of pain can be different from person to person. 이 통증이나 고통의 정도는 사람마다 다르다. 그 얘기하는 거 아니지? A numerical measure can describe my degree of sensation. 자, 숫자의 어떤 척도, 숫자라는 척도가 묘사할 수 있다. 나의 감각의 정도를. 벌써 답 나왔지, 그치? 나의 감각의 정도, 나의 감각이 아까 고통이었으면은 그걸 숫자로 오, 팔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 자, 삼 번은 my sensation is one thing and the expression of it is another. 자, one thing and another는 별개의 것이다니까 나의 감각과 나의 감각과 그것에 대한 표현은 별개의 것이다라는 얘기는 아니지, 그치? 자, 사 번은 it is almost impossible to communicate my pain exactly as it is. 자, it이 가지고 to부정, 이 to부정사부터 끝까지 진주어 구절인데 나의 고통을 표현하는 것, 정확히 있는 그대로 표현한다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표현했잖아? 아니고. 자, my surroundings can have impact on the degree to which I feel pain. 나의 환경이라는 것이 영향을 줄 수 있는데 내가 고통을 느끼는 정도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얘기 나온 적도 없지. 자, 그래서 이제 정답은 나고 위로 올라가면 if on the other hand, 자, 만약에 반면에 I am unable to describe my sensation, 내가 나의 어떤 그 이런 그 감각을 묘사할 수가 없어. 자, 그 다음에 이 to가 앞에 있는 to와 병렬 이루어줘. 그리고 to give a socially shareable form. 자, 그리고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my sensation이지. 나의 어떤 그 감각에 사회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shareable, 공유할 수 있는 형태를 부여할 수가 없다면 I am left, 나는 남겨지게 되는 건데 in a kind of incommunicable limbo. 자, 여기 보니까 이 limbo가 불확실한 상태가 나 있지. 내가 뭐가 전달할 수 없는 일종의 불확실한 상태로 남겨지게 되겠지. 내가 너무 아픈데 그걸 표현할 수가 없다라 그러면 나는 정말 이렇게 전달할 수 없는 불확실한 상태에 남겨지게 되고, 자, which부터 괄호 열게. 자, 여기 이제 불확실한 limbo, 이 불확실한 상태를 꾸미는 주격 관계 대명사인데, 자, 어떤 지금 불확실한 상태냐? Brings with it. 자, 이제 그것과 함께 뭐를 수반하냐면은 additional forms of distress. Distress가 고통이거든. 어떤 추가적인 고통의 형태를 또 이제 수반을 한대. 왜냐하면 it isolates me. 그게 나를 고립시키기 때문에. 그치? 왜냐면은 어, 내가 내 아픔을 표현할 수가 없는 상태라는 것은 또 다른 형태의 어떤 고통을 가지고 오는 거야. 근데 그게 왜냐면 나는 고립되어 있고 아, 뭔가 소외되어지고 말로도 나의 아픔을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I cannot get anyone to understand my pain. 자, 우리 여기에서 get은 사역동사고 목적어 to부정사 나왔지. 나는 누군가가 나의 어떤 고통을 이해하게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치? 그러면은 어, 이게 어쨌든 숫자 표현으로라도 척도로라도 나의 어떤 통증이나 이 감정이나 이 정도를 좀 표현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할 수가 없다면 나는 또 하나의 통증, 고통을 가지게 되는데 왜냐면 난 고립되었다라는 그런 또 불안감을 가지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우선 연결사가 이제 좀 주의해서 봐야 돼. 연계, 내신 연계 문제 나오는데, 자, 여기 연결사가 so도 있고, 잠깐만. so도 있고, however도 있고, 자, on the other hand도 있네. 그치? 이렇게 보고, 음, 순서, 순서를 좀 끊어줄게. 자, I say부터 inside 부터 끝까지. 자, 그리고 이제 빈칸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을 빈칸 여기 하고 given shape and definition to something inside 이 부분. 자, 이렇게 좀 봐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됐습니다.